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로 오 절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어, 어, 우리는 어, 때가 되면 어, 누구나 부모로부터 유산을 물려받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유산하면 무엇이 먼저 떠오르십니까? 물질적인 유산을 우리가 생각을 하죠. 그러나 여러분, 반드시 누구든지 유산을 물려받게 돼 있다라고 하는 것, 물질적인 뿐만 것뿐만 아니라 부모의 가치관, 부모의 삶의 방식, 더 나아가서 부모의 육체적인 것까지 유산으로 물려받게 됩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개천에서 용난다라고 하는 속담이 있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훌륭한 인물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말이죠. 그래서 출신이나 배경 이거 좋지 않더라도 자기의 재능과 노력에 따라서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이죠. 그러나 요즘 시대에 이 말이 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요즘 시대에는 개천에서 용이 나지 않는 것 같아요. 강남에서 용이 나고요. 많이 배운 집안에서 용이 나고요. 많이 가진 집안에서 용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모의 삶의 환경이 무시되지 못하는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시대를 풍자함으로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금수저, 흙수저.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그 출발선이 다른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부모에게서 많은 것을 물려받지 못했다고 한탄하거나 부모로부터 좋은 재능을 물려받지 못했다고 한탄하거나 그러한 마음이 아니라 우리는 가장 좋은 유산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아야 할 줄 믿습니다. 미나야, 이쪽으로 좀 더 나와. 안 보여, 목사님. 이쪽, 하은이 쪽으로 더 나와. 음. 삶의 가치관이든 물질적인 유산이든 상관없이 가장 가치 있는 유산은 신앙의 유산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 그렇게 고백을 해요. 믿음의 유산, 신앙의 유산이 중요하다. 여러분은 어떤 유산을 기대하고 계십니까? 부모로부터 어떤 유산을 물려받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디모데후서는요, 바울이 쓴 편지, 바울의 서신 중에 가장 마지막으로 쓰여진 편지예요. 바울은요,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하고 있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를 쓴 거예요. 젊은 목회자였어요. 젊은 목회자에게 쓴 편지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언제 쓴 편지라고요? 몇 번째 쓴 편지라고요? 마지막. 그의 인생의 마지막에 쓴 편지. 그래서 이 디모데후서는 마치 유언과도 같아요. 마치 유서와 같은 이 마지막 편지를 통해서 어려운 목회 상황에 처해 있는 디모데에게 어려운 환경과 고난 속에서도 인내하며 복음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권면한 편지가 디모데후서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바울과 디모데는 좋은 믿음의 동역자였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진실한 믿음으로 묶여진 그러한 관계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디모데 전서도 그랬고 디모데 후서 오늘 읽은 본문 말씀도 그랬고, 바울은 디모데를 향해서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그만큼 바울에게 있어서 믿음으로 낳은 아들이었습니다.
디모데도 마찬가지였어요. 바울을 만난 후로 바울을 마치 친아버지와 같이 여기고 따르면서 바울과 함께 믿음의 동역을 행했던 동역자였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의 영적 아비였고 바울은 디모데의 멘토였습니다. 여러분, 멘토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이 멘토라는 말의 기원은 그리스 신화에서 비롯됐어요. 오디세우스가 트로이 전쟁을 떠나면서 자기 아들 텔레마코스를 자기 친구에게 맡기고 전쟁을 떠나요. 그런데 그 텔레마코스라고 하는 그 친구의 아들을 맡은 친구의 이름이 멘토였어요. 그는 텔레마코스의 선생님이 되었고 상담자가 되었고 때로는 친구와 같이 때로는 아버지와 같이 친구의 아들을 품었습니다. 그 이후로 한 사람의 인생을 이끌, 잘 이끌어주는 사람을 일컬어 멘토라고 불렀어요. 그 멘토를 따르는 사람을 멘티, 프로테제, 멘토리라고 부른 거예요. 그래서 바울과 디모데는 멘토와 멘티의 좋은 관계를 잘 보여주는 관계였어요. 이처럼 바울은 디모데에게 영적 아비였습니다. 선생님이자 상담자이자 좋은 친구였습니다. 좋은 멘토가 되었습니다. 디모데는 그런 바울을 따르는 멘티였습니다. 자, 오늘 삼 절, 사 절 말씀을 보면요, 바울과 디모데가 서로 생각하는 마음이 참 애틋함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 삼 절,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바울은요, 디모데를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했대요? 밤낮 생각했대요. 그리고 그를 위해 뭐를 했어요? 기도했다고 고백합니다. 밤낮 떨어져 있는 디모데를 생각하면서 그 디모데를 위해서 기도해 주었던 멘토였어요. 여러분, 누군가를 밤낮 생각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누군가를 밤낮 생각한다. 사랑하는 관계. 그 사람이 내 마음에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결혼했을 때 우리가 다 그렇게 해서 결혼한 줄로 저는 믿어요. 헤어지면 또 보고 싶고, 전화 통화하면 또 끈끈하면 또 통화하고 싶고. 바울에게 있어서 디모데는 바로 그런 관계였어요. 마음에 항상 품고 항상 그를 위해 기도했어요. 항상 기, 생각하며 기도한다라는 거, 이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마음에 있어야 할 수 있는 일이에요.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마음에 있지 않고서는 기도할 수 없어요. 또한 디모데도 바울을 위해서 안타까운 눈물을 흘렸던 것으로 보입니다. 바울은요, 어, 지난번에 있었던 그 눈물 어린 이별을 잊지 못해서 다시 만나는 기쁨을 갖기를 간절히 지금 소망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바울의 상황은요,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이에요. 당시 로마에서 로마가 지배하는 상황 가운데 그때의 황제가 네로 황제였어요. 들어보셨죠? 이 네로 황제가 그리스도인을 매우 핍박하는 상황 가운데 사도 바울은 두 번째 감옥에 갇히는 상황이었어요. 쇠사슬에 매어서 두 번째 감옥에 갇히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 가운데 디모데는 바울 잃은 그 상실감에, 또 바울 없이 혼자 목회하는 이 목회의 힘든 가운데 지쳐 있어요. 힘을 잃었어요. 침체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울은 그 지쳐있는 디모데에게 오늘 격려하기를 원했던 거예요. 힘내라고. 그냥 격려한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디모데야, 네가 받은 은혜와 축복이 얼마나 큰 줄 아니? 그걸 다시 상기시켜 주면서 그 힘든 목회사역, 젊은 목회자의 목회사역 가운데 힘이 되라고 오늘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자, 언제나 그랬듯이 바울은 이 편지 서두에 인사말을 쓰면서 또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는데, 오늘 일 절 말씀에도 보면 자신의 사도됨과 자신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드러내고 있어요. 자, 일 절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그랬습니다. 자, 바울은 어떤 사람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자기가 사도된 건 하나님의 뜻으로 된 것이래요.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내가 예수의 사도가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신의 부르심과 자신의 사도됨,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것은 다른 이유가 없어요. 그냥 자신을 드러낸, 바울 자신을 드러낸 이유가 아니라 디모데야, 너도 마찬가지야. 그렇게 밝히고 있는 거예요. 힘겨운 복음 사역 가운데 있는 디모데야, 너도 나처럼 복음을 전한 사명자로 보내심을 받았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힘겨운 디모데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부르심과 이 사명, 이 정체성을 분명히 기억하고 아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디모데뿐만 아니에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요, 나의 부르심이 어디에 있는가를 분명히 알아야 돼요. 나의 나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아야 돼요. 나를 이 자리에 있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돼요. 내가 하나님 백성됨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그래야 조금 힘들어도 달려갈 힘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목회 사역을 하면서 나의 부르심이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약속이 있어요. 내가 담임 목회를 하면서 달려오는 동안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생각해요. 나를 이 교회의 담임 목사로 세우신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억해요. 생각을 해요. 아, 하나님이 보내셨지. 하나님이 가라 하셨지. 이 부르심 때문에 오늘 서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삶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어떠한 사람인지 다시 기억해야만 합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우리 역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을 전해야 하는 사명자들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어떤 상황 때문에, 환경 때문에, 사람 때문에 흔들리는 상황이 올 때 우린 그때마다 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억합시다. 내가 누구인지를 되새깁시다. 그렇다면 다시 일어날 힘이 생길 줄 믿습니다.
자, 언제나 그랬듯이 바울은 그 편지 서두에 문안 인사를 해요. 자, 오늘도 문안 인사를 합니다. 자, 이 절 시작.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분, 그 바울의 서신들을 보면 대부분 이러한 공통된 문안 인사가 있어요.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런데 디모데전서와 디모데후서, 이 디모데전후서에는요, 한 말이 덧붙였어요. 은혜와 평강 말고 또 한마디 뭘까요? 긍휼이라는 말이 덧붙여 있어요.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이는요, 디모데가 처한 지금의 목회 상황이 결코 쉽지만은 않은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걸 알 수 있어요. 복음으로 인한 고난 속에서 디모데에게 긍휼이 필요했음을 바울은 알았어요. 이런 상황을 고려해서 긍휼을 특별히 언급함으로 하나님, 디모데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이러한 고백으로 오늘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긍휼하심을 구하면서 부르심과 사명과 정체성을 다시 상기시키고 또 하나를 특별하게 바울은 디모데에게 상기시켜 주기를 원했습니다. 그것이 뭘까요? 오 절 말씀입니다. 자, 시작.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자, 아까 어, 밤낮 기도하면서 너를 생각한다 그렇게 고백했어요. 그리고 네 눈물을 생각한다 그렇게 기-, 어, 고백을 했어요. 그런데 오늘 또 한 가지 내가 너를 향해 이렇게 생각한다 말하는데 어떻게 생각한다고 고백합니까? 내 속에 있는 거짓 없는 믿음을 생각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내 속에 있는 거짓 없는 믿음. 너의 믿음은 불순물이 전혀 섞이지 않는 순수한 믿음이라고 바울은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참으로 값진 믿음을 상기시켜 주는 거예요. 야, 너 믿음은 너무 귀해. 네가 가진 믿음은 너무나 값진 믿음이야. 이걸 상기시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디모데의 믿음이 어디로부터 온 믿음입니까? 외할머니와 어머니를 통해서 온 믿음이에요.
외할머니 로이스에게로부터, 또 그 외할머니의 믿음은 어머니에게로 전수되어지고 그 어머니 유니게의 믿음은 아들 디모데에게 전수되어졌다. 이 믿음이 너무 귀하다. 이 믿음이 나는 너에게 있는 걸 확신한다 라고 바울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은 살아있는 유기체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 그리스도인의 가정은 부모의 신앙을 자녀에게 그대로 전달해야만 합니다. 믿음의 말 한마디가 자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어, 저는 믿음을 받은 적이 없는데요. 난 내가 일 세대인데요. 아, 상관없어요. 그럼 내가 신앙의 일 세대라면 나를 통해 또 믿음의 대가 흘러가면 되니까. 여러분, 우리의 자녀의 이와 같은 이 디모데가, 그 젊은 목회자가 또 성도들이 업신여겼던 것 같아요. 연소하다고, 나이 어리다고 성도들이 무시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래저래 이 디모데는 마음이 힘들었어요. 특히 연륜이 있는 목회자가 아니, 젊은 목회자니까 얼마나 마음이 쉽게 상하겠어요. 그런 상황 가운데 오늘 바울은 다시 한번 그의 부르심과 그의 사명과 그의 정체성을 확인시키고 또 그 안에 있는 믿음이 얼마나 순수하고 얼마나 확고한 믿음인지를 다시 상기시켜주면서 디모데에게 힘을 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디모데의 진실한 믿음, 신앙의 뿌리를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귀한 거예요. 이런 가정이 귀한 거예요. 유산, 앞에서도 말했듯이 우리 모두가 다 유산을 물려받을 것입니다. 육적인 유산, 물질적인 유산. 그러나 여러분, 최고의 유산, 가장 위대한 유산은 믿음의 유산인 거예요. 믿음의 유산, 신앙의 유산. 바울은 믿음으로 회복되어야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에 디모데에게 그가 받은 위대한 유산을 상기시켜 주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하면서 힘든 순간을 지나가는 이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바울 자신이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것, 이것은 주님의 명령인 것과 동시에 생명의 약속 때문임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가 얼마나 위대한 유산을 상속받았는지를 상기시키며 이 믿음의 싸움을 잘 싸워 이겨내기를 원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디모데는 위대한 멘토이며 위대한 스승이며 위대한 영적 아비인 바울을 유산으로 물려받았어요. 또한 그의 육신의 어머니와 외할머니를 통해 위대한 믿음의 유산을 물려받은 행복한 사역자였습니다. 지금은 잠시 침체되어 있고 힘든 가운데 있지만 그는 행복한 사역자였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자신의 삶을 컨트롤해주고 자신의 삶을 통제해주고 자신의 삶을 교훈해주고 이끌어줄 수 있는 멘토가 있다는 것은 정말 큰 축복입니다. 내가 어떻게 살든지 상관없이 그냥 내버려두는, 아무런 멘토도 없고 아무런 동역자가 없는 그 인생, 여러분, 이 인생들보다도 내 인생 가운데 교훈해주고 권면해주고 길을 인도해줄 수 있는 좋은 멘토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행복한 믿음의 삶이라는 거예요. 또한 자신의 삶 가운데 나를 믿음으로 양육해주는 좋은 부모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행복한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나의 부모는 무엇을 물려주는 부모입니까? 나는 또 무엇을 물려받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세상에 힘겨운 세상의 삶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소유해야만 할 것인가요? 저도 디모데와 같이, 여러분, 이 디모데는 유대인 어머니와 헬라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사람이에요. 그런 가운데 다행히도 외할머니 쪽에 이 믿음을 전수받고 목회자가 된 거예요. 저 또한 우리 외할머니의 그 새벽마다 간구하시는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 어머니의 형제들은 다 예수를 믿고 이제 저에게까지, 또 우리 가정에까지, 우리 아버지에게까지 주의 복음이 흘러오고 저도 목회자가 되고 이 사역을 감당하고 있으니 저도 행복한 사역자 아니겠습니까? 수많은 성도들이 있고 좋은 교회가 있어서가 행복한 목회자가 아니라, 그래도 내가 목회할 수 있는 목회지가 있고 나를 위해 기도하는 부모가 있고, 여러분, 이것이 행복한 사역자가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믿음 안에 이렇게 교제하는 관계가 있습니까? 믿음 안에서 아낌없이 사랑을 나눌 그런 사람이 여러분에게는 계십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런 믿음의 좋은 동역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와 성도 여러분의 관계 가운데 바울과 디모데와 같은 행복한 멘토와 멘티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이러한 사실을 상기하면서, 아, 그래도 목사님이 나를 위해 기도해 주지. 그래, 내가 좀 더 힘내야지. 삶 속에 지쳐있고 때로는 좌절해 있고 우울해 있고 그래서 일어날 힘이 없는 그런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나를 위해 기도해주는 목회자가 있고 또 그래도 내가 믿음을 소유해서 나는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으니 이것보다 더 행복한 일이 어디에 있는가? 우리는 이 사실을 상기하면서 여러분, 힘겨운 이 삶 속에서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 우리 가정이 이 위대한 유산을 물려주고 물려받는 그런 믿음의 전수가 일어나는 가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이삭과 야곱에게 전수되었던 것과 같이 디모데의 가문에도 외할머니와 어머니를 통해서 디모데에게 믿음이 전수되었던 것과 같이 오늘 우리 가정이 이러한 위대한 유산이 전해지는 아름다운 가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도임을 강조했어요. 바울이 그 부르심에 충실했듯이 힘겨운 목회 사역 가운데 있는 디모데 역시 그 부르심을 점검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 자신이 얼마나 위대한 유산을 물려받았는지를 기억하기를 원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점검해야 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과 나의 사명과 나의 정체성, 그리고 나에게 전해진 위대한 믿음의 유산을 통해 승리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여러분, 오늘 이 두 가지 잊지 마시고, 나는 행복한 자다. 나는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자다. 여러분, 이 믿음으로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